저희가 방금 케이비에스의 한 스태프로부터 입수한 소식통에 따르면 임영웅은 며칠 전에 신가족관계증명서 갓파더의 녹화를 마쳤습니다. 그날 녹화에는 임영웅과 김연아는 장민호가 직접 초청한 special guest로서 녹화에 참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녹화 당일 장민호와 김연아와 관련된 한 사건이 발생해 임영웅을 화나게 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쉬는 시간에 모두 밥을 먹으러 밖에 갔기 때문에 촬영장에는 스태프들이 거의 없었습니다. 당시 임영웅은 장민호와 김연아가 서로 안아주는 모습을 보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임영웅은 잔뜩 화난 표정으로 장민호를 막으려 달려왔습니다. 임영웅은 장민호가 이렇게 사람이 많은 곳에서 그럴 줄은 몰랐다고 말했습니다. 임영웅이 이런 반응을 보인 이유는 장민호가 전에 후배 가수와 열애설이 터질 때 화를 많이 냈기 때문입니다. 당시 장민호는 당시 스트레스를 많이 이겨내기 위해 임영웅에게 많이 털어놨습니다. 그래서 임영웅은 이번에 장민호가 촬영장에서 김연아와 이렇게 했다는 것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임영웅은 장민호가 자신의 믿음을 배신한 것에 대해 크게 실망했습니다. 김갑수와 일부 스태프들은 임영웅이 이렇게 화를 내는 모습이 처음 봤다는 사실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러자 김갑수는 급하게 임영웅에게 진정하고 모든 것을 설명하라고 충고했습니다. 알고 보니 김갑수는 장민호, 김연아와 함께 새 드라마의 한 장면을 연습하고 있었습니다. 장민호와 김연아가 이 드라마의 카메오로서 출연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장민호는 임영웅에게 김연아를 자신의 여동생으로만 여기기 때문에 소문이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김갑수와 장민호의 설명을 들은 후 임영웅은 모든 게 오해였다는 걸 알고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이 사건을 목격한 후에 김갑수는 임영웅이 장민호를 향한 관심에 크게 놀랐습니다. 그들의 친밀한 관계는 모두를 감탄하게 만듭니다. 한편 임영웅이 출연하는 신가족관계증명서 갓파더의 방송 날짜에 대한 정보는 아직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최신 정보를 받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